안녕하십니까. 약초 부부입니다. 어제는 참 겨울비 치고 많이 내리더니요. 오늘은 좀 덜 내리네요. 이 느타리 버섯 자연산이 나오던 곳인데 이게 뽕나무요. 근데 그거는 안 나오고, 이것도 귀한데요.
버섯은 이제 안 나와.
올해는 이제 버섯이 귀하네요.
팽이버섯.
이건 팽이, 자연산 팽이버섯이요.
아, 이거 봐.
이쁘게 나왔네요, 이게. 아가, 따그라.
딱 먹기 좋다.
어?
딱 먹기 좋아.
딱 좋아.
<laughs>
이야, 그건 옆에서 나왔네.
이것도 하나 더. 여기 옆에 밤나무가 있어서. 하나 서비스로.
저쪽에 한번 보자.
이거 따고, 따고, 따고.
아니, 저쪽에. 그래도 이쁘게 나왔네요, 정말. 이야. 야, 괜찮대요. 올해는 이게 뭐 이게 정말 대박 맞는 것 같네요. 몇 년 전에 참 많이 나왔는데 안 나오네요, 이렇게.
하도 안 나와가지고.
와, 기쁘네요. 이게 안 나오다 이렇게 나오니까, 어우, 야, 이 정도면, 어우, 좋으네요.
이거 봐. 아우, 싱싱해라.
싱싱하고. 이야, 좋습니다.
좋지? 이쪽에 또 있어.
여기 뭐야?
여기. 졸로 이렇게 오지 왜.
어?
내가 일로 갈게.
많이 나오네. 여기는 아주 안에서 이렇게 숨어서 있네요. 뿌리에서 나오는 모양이다. 이게 뻗어나무인데.
늦어서 뿌리에서 나오는 거야.
이야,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이거 팽이버섯 이거 많이 많은 겁니다, 이게.
여기도. 아우, 인저 막 나오네.
와, 이건 다 큰 거고.
이건 다 큰 거고. 이건 인저 나오네.
아, 그 나오는 건 놔둬라.
응.
이야, 이게 이 정도면 많습니다. 이게 많은 겁니다, 이게. 아, 이 팽이버섯은요, 이래 보면은 이게 호두나무, 감나무, 버드나무, 또 그루터기 뽕나무, 이게 뽕나무에서 나온 거니까 효능이 좀 더 좋겠네요. 야, 이게 좀 보면은 혈액 속 지방을 분해하고 몸 밖으로 배설시키는 성분으로 내장 지방 제거와 고혈압, 현인, 성인병에 도움을 많이 줍니다. 이게 보면은.
이렇게 놔야 되겠네.
이야, 이게 그래도 느타리가 나오더니 여기 느타리에 참 대박 맞았는데요.
엄청 큰 우산만한 거 샀다.
예, 와, 진짜 머리통보다 컸는데 지금 이거 그래도 이렇게 저거 하네요, 이번에는.
애들 우산만한 거. 여기다 이렇게 놔. 이거라도 감기 덕분이지.
우와, 이, 응?
이것도 대박이야.
팽이버섯이, 어우, 이 정도면 뭐 많이 나온 겁니다. 자연산 이거. 이야.
요새는 없는데.
그래도 또 뽕나무에서 있잖아요. 우리도 올해는 처음 봤습니다. 이게 좀 드무네요. 올해는 기후가 뭐 맞지 않아 가지고 좀 잘 안 나오는데, 아, 토끼 아줌마가 이게 자꾸 가자고 오늘 좀 쉴라 그랬더니 그러더니 이걸 보려고 또 그랬는 모양이네요.
가물어서. 비가 안 와서 그래.
아, 참, 이거 우리 여러 이웃들과 또 맛있게 좀 한 끼 좀 먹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집에서 가만히 있는 걸 못하잖아.
이야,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이거.
대박이네.
아, 예. 이 면역력도 높여주고요. 여러모로 참 좋습니다. 이게 보면은.
싱싱하다.
좋으네. 이야, 대박 올시다.
대박이네.
이 정도면 대박입니다. 옛날엔 아닌데 지금은 어우, 이거 뭐 하도 없어가지고 이게 참 좋습니다.
하도 없어서.
아, 이 토끼 아줌마가 이게 토끼 해 또 이게 그래도 이렇게 오늘 맞이하여 이렇게 행운을 주네요. 다 이게 여러분 덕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이거는
아, 지금 먼 길을 한 2시간 반을 달려왔는데 그래도 혹시나 해가지고 왔더니 나왔네요. 어이구, 좋으네.
싱싱해.
이야, 좋다, 야.
이거는 덜 큰 건 놔두고.
나 더. 또 누가 좀 따먹게.
요거는 나머지는 이거 썩었어.
와, 좋네. 어? 아, 그건 놔두고.
나머지는 썩었어. 아, 아깝다.
와, 이거 좋습니다. 이 정도면 이거 좋은 겁니다.
대박이지. 어, 이건 썩었어.
야, 좋네.
아, 이만큼이다.
아, 저쪽에 그 무슨 버섯이지요, 뭐?
목이버섯.
아, 목이버섯 자연산 또 그것도 뽕나무에서 예, 나온 거를 요걸 촬영을 하고 바로 지금 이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것도 뽕나무.
아, 좋으네요. 아, 이럴 땐 더 귀하면은 더 맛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거 우리 입으로 들어가나?
아, 들어가나? 요래 주는 걸 좋아해 또.
<laughs> 가자.
아, 저 목이버섯, 예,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거 이게 목이버섯이요.
목이버섯.
자연산 목이버섯. 아, 이게 좋으네요. 이 뽕나무에서 이렇게 나왔네요. 아까도 팽이버섯도 뽕나무에서 나오고요. 거기서 좀 한 100m 되는 데서, 어우, 참 이거 멋지네요.
가까이네, 가까이.
참. 아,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네요.
아, 여기 이쪽에도 있어.
어이구, 야, 기분이 상쾌합니다. 이야, 좋으네. 아, 이게 목이버섯은 사람이 귀를 닮았다고 해가지고요. 이게 참 붙여진 이름인데요. 이게 탕수육, 중화요리에서도 많이 사용했죠. 옛날에. 지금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도 하잖아.
예, 예.
이게 보면 성질은 차고 평하며 맛은 달며 독이 없습니다. 이게 보면은요. 오장을 좋게 하고 열을 내리고 이질과 하혈하는 것을 멈추게 하고요. 이 효능이 참 좋아요. 기를 보호하고 몸이 가벼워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요. 동의보감에요. 아, 이게 또 비타민 D, 칼슘, 철분이 풍부하고요. 미용, 피부 미용, 치질, 다이어트, 빈혈, 변비 효능, 목이 버섯에 함유되어 있는 철분, 염산, 칼륨, 조혈작용, 빈혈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게요. 이야, 이게 참 그래도 이렇게 눈에 띄네요, 오늘. 그래도.
이쪽에 많아, 이쪽에.
와, 거기도 많아?
저쪽에도.
어디 보자.
절로 가야지.
어? 거기도 많아? 봅시다. 어디? 오, 많이 있네. 아, 잘생겼네, 가가.
깨끗해. 비가 와서.
아, 깨끗해? 이야. 뭐 자연으로 이렇게 비가 어제 많이 오더니 그냥 깨끗해졌네요, 그냥. 아,
아, 이런 건 인조 막 엄청 나오네.
아, 그런 건 나더라.
인조 막 많이 나온다.
목이 버섯에는 산성 다량류를 다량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혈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요. 고혈압, 동맥경화, 혈관 질환 예방, 칼슘이 풍부하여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 주는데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게요. 아, 뭐 이렇게 천천히 따지, 그냥 따는 걸 좋아해, 이렇게. 어?
이쪽에 다 땄어.
어? 아, 좋네. 어이, 그래도야, 이게 좋대야. 어? 몇 년 있으면 여기에 저게 열릴 가능성이 많다는 애야, 토끼 아줌마가.
느타리.
자연산 느타리 버섯. 이제 이 밑쪽으로부터 있잖아요. 이게 뽕나무에는 또 효능이 더 있겠죠. 이런 게 자연산이.
이게 죽고 저 가지도 다 죽었어.
이야. 아, 다 죽었어.
이 앞쪽으로 가지도 다 죽고.
이제 서서히 이제, 아, 이건 죽은 데에서 이렇게 나왔구나.
이거 왜? 응.
아, 이제 그러면 뭐 매년 한 2, 3년 있다 한번 더 와 봐야 되겠네요, 뭐.
여기도 무슨 버섯 균이 많이 나오네, 뒤에도.
어? 어디?
뒤에.
아, 거기도 균이 나오고 있어, 지금?
응.
아, 그러면 내년에 한번 와봅시다. 예?
해봐.
어?
무슨 버섯 균이 많이 나오니까.
와.
무슨 버섯, 이런 거 버섯 균 아니야, 응, 이런 거.
아, 그래? 아, 이게 버섯균이야?
이런 거 이쪽으로.
아, 우리 토끼 아주머니는 이거 뭐 모르는 게 없어. 아, 이거 맞아.
버섯 균이 많이 나오는데.
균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 애 있네.
어휴, 부러졌어, 건드려서.
뭐가?
아우, 이거 무슨 버섯이 이렇게 많이 나?
아,
이거 느타리인가?
아, 느타리인가? 이게?
팽이는 아닌 것 같은데.
어?
팽이는 아닌 것 같은데.
팽이는 아닌 것 같아?
많이 나와 이런데.
아, 많이 나와?
한번 나중에 와야지.
살짝 덮어봐. 한번 다시 와볼까?
응, 이거 느타리 같아.
아, 그럼 구정에 한번 와볼까?
뺑뺑 둘러.
어? 어.
이 뒤쪽으로 많이 나와.
이야, 그래? 이게 또 대박일세.
구정은 너무 빠른 것 같은데. 여기도 많이 나와, 이봐.
아, 어디?
여기, 여기, 여기 틈. 여기.
아, 그래. 아, 많이 나오네.
응. 네, 구정은 좀 빨라.
구정? 빨라.
며칠 안 남았는데.
아, 그래.
어, 버섯, 무슨 버섯일까?
이제 토끼 아줌마 이제 꽃가게 때문에 또 오늘 가면 이제 또
졸업식이 있어서 바쁜 거야.
빛나는 졸업식이 있어서 바빠요.
버섯 균이 엄청 나오는데.
그래. 알겠습니다.
어, 쑥 좀 봐.
어, 쑥?
아, 근데 이거는 저거 쑥이야.
응. 뭐,
그,
약쑥이 아니야?
아니야. 그, 잔잔한 토종 그, 쑥.
아, 그래? 어, 알겠습니다. 여보, 이 마무리 집시다.
아우, 향이 이거는.
요거 좀 들고. 야, 제일 좋아하네.
이거 봐.
오늘 이게 대박입니다. 이 정도면 옛날에는 뭐 참 많았는데 참 귀해요. 참 이게 참 귀하네.
지금 비가 안 와서 안 나와서 그래.
오, 더 귀하네요. 올해는요.
응.
이게요. 아, 그래. 여러분들 이제 구정도 거의 다 오고 새해도 밝았으니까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고, 예? 이루시는 계획했던 일 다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약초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